시편 백오십 장. 너는 주를 찬양하라. 그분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그분의 능하신 행적들로 인하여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의 뛰어난 위대하심에 따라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그분을 찬양하며 비파와 하프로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작은 북을 치고 춤을 추어 그분을 찬양하며 현악기와 오르간들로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심벌주에 맞추어 그분을 찬양하며 높은 소리를 내는 심벌주에 맞추어 그분을 찬양할지어다. 숨이 있는 모든 것은 주를 찬양할지어다. 너는 주를 찬양하라.